안녕하세요. 요즘 SUV 차량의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제조사마다 해치백 스타일 SUV 차량들이 최근 페이스리프트, 풀 체인지 되면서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승차감과 고급스러움이 강해 세단을 선호하던 추세에서 이제는 공간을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고 그만큼 활용도가 높은 차량을 선호하시는 쪽으로 방향이 많이 바뀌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의 선호도가 달라진 것처럼 자동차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는데 국산 차량이 대부분이던 전과 다르게 요즘은 길 위에서 수입차를 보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만큼 수입 차량을 구매하시는 오너님들도 적지 않은데 벤츠를 대표하는 중형 SUV인 GLE도 역시 상당히 인기가 많은 차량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섭게 치솟는 금리나 유류비 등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차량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출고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까 합니다. 요즘 수입 차량의 수요도 늘어났지만 차량의 교체 주기도 짧아지고 있고 국산 차량보다 수입 차량이 가격적인 부담이 높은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요. 가격 부담은 높지만 감가상각은 더욱 높기 때문에 요즘처럼 차량을 주기적으로 교체해서 운용하고 또 차량의 교체주가 짧아진 시점에는 감가상각비도 함께 고려해서 차량을 구입하시는 것이 보다 차량을 경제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예산을 짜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벤츠 GLE와 함께 국산 차량은 물론 더욱 고가의 차량들까지 자동차를 빌려서 이용하시는 분들이 더욱 많습니다. 렌트로 차량을 이용하시면 차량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을 줄일 수 있는데 프로모션 혜택으로 단순히 차 값만 낮추는 것이 아니라 유지비도 절감하면서 차량을 이용하고 감가상각비에 상관없이 차량 처분이 가능합니다. 또 GLE를 렌트로 이용하시게 되면 차량을 출고할 때 차 값을 모두 부담하지 않고 빌리는 이용료만 내면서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초기 자금으로 취등록세와 같은 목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더욱 부담 없이 차량을 출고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최근 금리가 높아지면서 자동차를 구입할 때 매달 납입료의 부담도 더욱 늘어났는데 렌트 차량의 경우 이러한 금리에 대한 부담도 낮춰서 매달 저렴한 비용으로 원하는 차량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GLE는 물론 국산 차량들도 직접 사기보다는 렌트 차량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사업자분들은 경비 처리가 가능해 세금 절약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은 이미 장기 렌트 차량의 큰 장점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개인 오너님들도 차량을 렌트로 구입해서 이용하시면 개인 자산 증가가 아니기 때문에 별도로 세금의 인상이 없고 불필요한 세금을 더 많이 납부하실 필요가 없어 절세 혜택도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이용기간은 3년에서 5년까지 가능하고 이용기간 동안 가성비 좋게 차량을 이용하신 후에는 간편하게 반납으로 차량을 처분하신 후 신차로 교체가 가능한데요. 전기차로 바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휘발유 혹은 경유와 같은 내연기관 차량을 구입하는 것은 앞으로 차량을 판매하고 신차를 교체할 때 많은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렌트로 차량을 이용하시면 이런 부담 없이 이용이 가능하니 더욱 효율적으로 차량을 이용하기에도 상당히 많은 이점이 있다고 할 수 있죠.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벤츠 GLE를 이용하는 부분에 대한 견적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조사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20여 개 업체의 모든 견적을 한 번에 비교하여 고객님께 딱 맞는 최적의 견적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GLE는 곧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재고 프로모션과 동시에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적용된다면 경제적으로 차량을 출고받기엔 더할 나위 없겠죠. 풍부한 노하우와 데이터를 보유한 전문 플래너들이 고객님께서 가지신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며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을 마련하는 데 필요한 모든 사항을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 더워지기 전에 원하시는 차량 즉시 출고 받으시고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드라이브 즐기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